육이오가 비참한 거야. 이거 보세요. 에, 북한군 대전 형무소에서 집단 학살. 몇 명이라고요? 안 보여요? 몇 명이야? 이 시체 누워있는 게 육천 명이야. 육천 명. 그 다음 사진 보여주세요. 충주 민간인 학살 사건. 자, 보세요. 육이오가 일어나면 내가 육이오가요 반드시 이 년 안에 다시 일어날 수밖에 없어요. 일어난다니까요. 선지자의 말을 들으라니까. 이런 시체 구덩이 사건이 또 일어난다고. 그 다음 다시 보세요. 전주 민간인 학살 사건. 이거 보세요. 여러분 이런 것도 당하고 싶어요? 제일 먼저 죽을 사람이 여러분들이에요. 여러분들. 다음 사진 보세요. 전주 민간인 학살 사건. 이거 보세요. 아니 이런 걸 보면서 충격을 안 받냐고. 어? 이야. 다음 보세요. 경남 진주. 그때도 인민군이 경남 진주까지 갔어요. 낙동강까지는 못, 못 넘었고 부산까지 못 넘었고. 이거 보세요. 전부 다 자기 아들, 자기 남편 찾으러 와서 시체를 확인하는 거 보시라고. 어? 다음 보세요. 영광군 염산에는요, 영광군은요, 군민들 전체 중에 절반이 죽었어요. 절반. 절반이 죽었다고. 전라도가요, 제일 많이 학살당했는데, 그런데 왜 전라도가 지금 말이야, 어? 왜 북한을 줄줄 빠는지 나는 이해를 못하겠어, 이해를. 이거는요, 김대중 개새끼 때문에 이렇게 된 거야. 다음 보세요. 평양. 이거는 이제 북진을 통일해가지고 우리 북진, 우리 육이오 때 이제 북한을 올라갔단 말이야. 여기 보세요. 시신들 보세요. 평양에. 그 다음 보세요. 함흥교도소. 우리가 국군이 북한을 올라갔는데 그때에 인민군들이 미리 다 죽이고 퇴각을 한 거야. 여기에 우물 속에 시체가 삼백 구가 나왔어. 삼백 구가. 여러분도 우물 속에 한번 살해당하고 싶어? 정신 똑바로 차리니까. 참 기가 막혀. 다음 이거 보세요. 이 시체 한번 보세요. 시체. 이거 동굴 속에다가 꺼낸, 동굴에서 꺼낸 시체들이야. 그 다음 보세요. 덕산광산 갱도에서 일본 시, 일본 놈들이요, 금을 캐가려고 굴을 많이 팠어요. 근데 거기다가 시체를 전부 다, 전부 다 밀어넣은 거야. 다음에 또 함흥 학살된 북한 우익 인사들. 왜냐하면은 요게 국군이 올라온다는 소식을 듣고 피하여 동굴 속으로 도망갔단 말이야. 왜?
대부분 기독교인들입니다, 목사님.
전부 기독교인들이야. 전부 기독교인들이야. 예. 그래서 국군이 올라오면은 이제 우리는 자수한다 이거야. 그러다가 동굴 속에 숨었다가요. 다 다음에 이거 보세요. 다음에 또 보세요. 이거 보세요. 도대체가 이거 애를, 애를 얻고 자기 남편 시체 찾으러 나온 걸 보세요. 이거 보시라고. 다음에 또 보세요. 대전형무소 집단자살. 제가 처음에 한 자, 나는요 선지자야, 선지자. 반드시요 육이오 같은 사건이 다시 일어난다니까. 일어나면 일단 이제 이동호.
예.